이 건물 어디에 우리가 찾는 여자가 있을 거야. 아마 납치범 새끼들이 득실댈 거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 알았지? 말이 나와서 말인데 너 주려고 뭐 하나 가져왔어. 밀리테크 훈련 시야대야. 감이 떨어졌을 때 도움이 될 거야. VR로 사격 연습 좀 해볼래?
밀리테크? 야, 이거 군사용 장비잖아. 너 이거 어떻게 구했어?
티버그. 걔가 직접 조정까지 해놨더라고.
왜, 자기가 더 잘한대?
아니, 자기 스타일이 아니래. <laughs> 해보면 뭔 소린지 알 거야.
그래, 해보지 뭐.
자, 기본 전투 훈련부터 시작한다. 이 세션은 녹화될 것이며 나중에 평가에 활용된다. 이 코스는 훈련자의 기본 전투 능력을 강화하고 반사신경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여기서 배우게 될 기술은 전장에서의 생존과 활약에 도움이 될 것이다. 총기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과 잠입 전술 활용, 적의 네트워크를 해킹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 밀리테크는
밀리테크는 암호화도 개판이라니까. 그래도 신병 훈련 프로그램은 아주 제대로지. 자, 1번 훈련장이다. 빨리 이동해! 이동, 이동! 일단 전술 표적으로 사격 연습을 해보자. 그냥 워밍업 느낌으로. 그래, 그 정도는 별로 어렵지 않겠지? 이제 난이도를 좀 올려볼까? 나쁘지 않네. 근데 표적도 총을 들어야 더 현실감 있지 않을까? 멍하게 있지 말고 엄폐! 다친 것 같네. 그럼 리애니메이터로 치료해봐. 준비됐으면 훈련구역으로 이동하면 돼. 어허, 이번엔 애들이 친구를 데려왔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지?
제법인데? 플랫폼에 서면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어. 다음 메뉴는 해킹이야. 눈치챘을지 모르지만 여기 과정을 내가 살짝 손봤어. 이번 훈련 모듈에서는 전투 상황에서 각종 기기를 스크린에 해킹 마법을 걸어서 경비원의 주의를 끄는 거야. 기업 놈들. 본질보다는 스타일이지. 좋아. 이제 조용히 처리해. 좋아. 빨리 해봐. 처리하라고. 잘 처리해놓고 흔적을 남기는 건 바보 같은 짓이야. 특히 시체 같은 거. 시체를 들어서 어디 적당한 데 숨겨봐. 자, 이제 한 번에 깔끔하게 처리해봐. 이제 실시간으로 호구 몇 명만 해킹해볼까? 잘해봐. 지금이야. 수류탄 터트려.
알았지? 생각하지 말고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그게 바로 밀리테크 스타일이지. 뭐 나쁘지 않아. 밀리테크 알고리즘 덕분에 훈련 잘했네. 모듈은 더 있으니까 다른 기술을 연습하고 싶으면 해도 돼. 지금 끝내고 나가도 되고. 하지만 명심해. 길거리에서 싸울 때는 힌트도 재도전도 없으니까. 좋아. 그럼 잠입 기술부터 한번 연습해보자. 엄폐, 빨리. 좋아, 좋아. 이제 출구로 천천히 이동해. 들키지 말고. 좋아, 아주 잘했어. 다음 구역으로. 똑같은 훈련인데 카메라를 추가할 거야.
구경하러 왔어? 그래, 잘했어. 이제 플랫폼에 서면 이 훈련은 끝. 좋았어. 보너스로 고급 전투 기술을 배워보자고. 다 끝나면 이 파티도 마무리하고. 이번엔 근접전으로 제대로 붙어보자고. 가서 쓰러뜨려. 조심해. 꽤 세 보이니까. 좋아, 됐어. 혹시 이 정도는 너무 쉬워서 연습도 안 되려나? 이제 난이도를 쉬움에서 보통으로 올릴 거야. 다음 바보는 네 공격을 막을 수 있어. 이제 좀 지루한 부분이야. 펀치를 날리는 게 아니라 막는 거지. 이번에 만날 바보는 주먹을 휘두를 때마다 중심을 잃을 거야. 그걸 이용해서 카운터를 날려봐.
바보놈. 꼴 좋다. 브이, 이번에는 녀석이 허공에 주먹을 날리게 해봐. 맞으면 안 돼. 바보의 도를 통달했구나. 어린 제자야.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다. 이제 마지막 시험을 맞이하여라. 다음에는 근접 무기야. 검을 들어봐. 좋아. 이제 배운 걸 보여줘. 어, 좋아. 벌써 감 잡은 것 같은데? 플랫폼에 올라서. 잘해봐, 브이.